안녕하세요. 별아티비의 별아예요. 오늘은 아이의 자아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아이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서서히 자기에 대해서 알게 되잖아요. 저는 몸을 버리는 작업을 하다가 저희 첫째에게 너의 몸에 대해서 써보라고 했었어요. 그랬더니 저희 첫째가 나는 키가 작다. 나는 말랐다. 나는 눈썹이 진하다. 나는 속눈썹이 길다. 라고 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그것밖에 없냐며 엄마는 세 페이지나 적었다며 보여주었어요. 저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정말 적을 게 많았거든요. 저희 아이가 제 말에 하는 대답이 엄마가 내 키가 작고 마르고 엄마 닮아서 눈썹이 진하고 속눈썹이 길다고 했잖아요 하더라고요. 순간 저는 뭔가 한 대를 맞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이가 적은 자기에 대한 모습은 부모인 제가 다 세뇌시킨 것들이었어요. 한마디로 제가 만든 거지요. 아이는 자신에 대해서 아무런 선입견도 없었는데 제가 지속적으로 했던 말들이 자기가 되어 있었어요. 순간 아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자아에 대해 아무런 생각이 없었을 건데 부모인 제가 이런 아이 저런 아이로 규정을 지었던 게 문제였던 거죠. 아이가 스스로 본인의 자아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겠다고 반성을 했었어요. 저의 영상을 보시고 초등학생 자녀가 있으시면 저처럼 한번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써보라고 해보시고 그 결과를 보고 아이에게 어떻게 해주는 것이 아이를 위한 진정한 도움인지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